빅토르 조우자. 조개. 방템 쪽으로다가 나왔구연.
자, 일단 1번 안 됩니다.
끈정 돌리고.
2돌, 3돌, 갑버.
3돌. 오! 갑버슛?
예, 갑버지로 가죠.
감시자. 나쁘지 않은데?
자, 럭스 붙이시고,
네.
자, 그 올리고 감시 넣죠. 예, 블라디 감시. 아, 난 감시 하기 싫은데.
샌드.
이번에 저거 아카데미 뭐였죠?
아카데미가 이제 까갑 인피 스태틱 여행님.
까갑 인피스테티. 아, 이 돌리자. 까빠 돌릴게, 까빠.
까빠. 슛?
슛.
아.
그거 집으시고.
예.
자, 동글님, 일단은요.
예, 예.
일단 포수 저기 주시고.
예, 예.
자, 요거 지팡이 두 개의 포수 어쩌냐 이거 씨.
<laughs> 근데 좋긴 해요, 이거 포수가. 형님.
왼쪽 싹 다 팔아보세요. 왼쪽.
연패 운영. 살지. 오!
우르곳이 잘 뜹니다. 안 할 이유 있나요?
우르고덱. 우바덱 가시나요, 형님? 우바?
개 오반데요, <laughs> 진짜.
어프된 투사 우르곳 어떤가요, 형님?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드라마나 영화도 보면은 촬영을 하다가 가끔 NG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여긴 그런 거 없나요?
아, NG. NG <laughs> 이제 3-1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형님.
일단 동글이 저 돌아라 돌아라. 됐다 됐다 됐다. 6포 왔다. <laughs> 예, 감시 6포로 갈게요. 감포.
악당들아 덤벼라.
일단 세트랑 트런들 다 집어주시고 동글 일단 포수 다 올려보세요.
네.
자, 여기에다가 감시 이렐이랑 일라오이 올리시고 레오나 올리시고 제이스 올리시고 럼블 올리면 되겠네.
럼블 올리면 4감시자에다가 이제 고물상에다가 6포까지.
됐다, 이거다.
와. <laughs>
자, 요걸로 가입시다.
오!
오!
제조합기.
지팡이 일단 바로 갈아야 된다 진짜.
슛. 아!
예, 갱플 올리시고, 아, 장갑 나 빼야 돼. 갱플 올리시고 포수 주시고 갱플. 이건 라위각이 없어서 갑주 일단 하나 빼야 될 것 같고요.
네.
썬파도 하나 빼야 될 것 같죠?
네. 6연패 깔끔지고 이제 반등할 준비가 됐는데요, 형님.
그럼 여기서 인류는 뭘 먹는지 아시나요?
<laughs> 설마 이건 아니겠죠? <laughs>
<laughs> 자, 1, 2번 돌려보세요. 창이에요, 그지? 하지만 우리는 포방터 가야죠.
와! <laughs> 투사.
그렇지. 자, 이즈리얼 나왔다, 이렐리아랑.
네.
그렇지. 일단 엎치고, 예, 그 넣고, 저거 바꿔주시고, 예.
네.
예, 썬파에다가 갑주 해가지고, 레오나 주시고.
3투사. 네. 와, 그래도 투사 나와서 다행이다.
잠깐만, 이러면은 donggeul님 갱플 써가지고 6포 4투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네, 형님. 네. 그니까요. 저도 아까 투사 상징 보고 그 생각하긴 했는데 수정 들어갈 걸 감시자 딸이 이거 써서 뭐하나 형님?
잠깐만, 조합을 좀 짜보자. 그럼 해야 되나? 아, 나 골치가 아픈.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앞라인 끌배 이거.
형님 투사가 앞라인인데요 형님.
아니 이렇게 된 거 우리가 굳이 호수를 가는 이유가 있나요?
어? 그쵸. 투사도 나왔겠다.
그냥 8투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 8투?
보자, 여기 코르키가 나오든 바이가 나오든.
네.
아, 나 이제 지파이 무야 되나? 아, 조개 일단 조개 먹죠. 투사로 가자 그러면.
네.
아, 이거 투사 만드세요 그냥.
감시자 다시 올릴까요 그럼?
투사 일단은 저기 예 만들어서 특타 주고. 아, 그 앞에 줘요. 예, 앞에 줘도 돼.
네.
아니 근데 마지막에 포수 나오면은 이론상 6투 4포 대 8투 6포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laughs> 8투 6포요 형님?
상디 4개면?
상징이 4개면 되나 8투 6포? 어, 앨리스.
앨리스 일단.
감시자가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는데요 형님? 그쵸?
예, 예. 장갑 좋고.
목풍 좋고.
일단은 이러면 구인수의 인피 갱플 가죠. 나머지 칼 먹고 피바 만들고 다음 턴에 돌려가지고 세비카 찾고 다 가능하잖아요.
네. 또 뭐 체크해야 돼?
바이올렛 절대 넘기면 안 됩니다. 바이올렛.
또 뭐 챙겨야 되죠 형님?
예, 그냥 투사랑 포수만 다 올립시다 그냥.
<laughs> 투사.
그럼 뭐 덱 돌아가겠지.
그러니까요, 뭐 투사 포수 맞네요.
투사랑 포수만 오직 올리면 뭐 알아서 딜 다 해주겠지, 맞죠?
어차피 투사가 탱킹 해줄 건데.
예, 예.
벌써 센데요 형님?
그건 걱정 안 합니다. 와, 갱플 투사에 포수 들어가니까 딜이 다른데?
투포. 투포갱까지.
살지 좋고.
그렇지.
1번 돌리시고 2번도 돌리죠 그냥.
오!
3번 돌리고 포수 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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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오! <laughs> 포수.
예, 붙이고 일단은 레벨업 치고 빨리 하세요. 예.
오, 바이.
바이, 그렇지. 바이 올리시고.
네.
아니 이제 캐틀 버리죠.
코르키.
예, 코르키 올리고.
배틀 버려요?
네네, 캐틀 자리 없어. 오, 그죠. 붙여, 붙여, 붙여. 이즈도 캐틀 버리세요. 오케이, 앨리스 버리죠. 그 올리고. 오케이, 여기까지. 포수 저기 예, 그 바이 다 주세요. 아무튼 일단 투사 저기 예, 코르키, 코르키.
7투사 6포수. 형님!
자, 구렉 가면은 세비카는 1등이다. <laughs> 맞지?
<laughs> 그래 가면 되겠는데.
보법이 다르다.
형님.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donggeul님.
와. 와, 다르긴 하다잉. 오, 코르키 이성.
오, 코르키까지?
왔다.
와.
일단은 그러면 저거 바이올렛 대신에 제 넣을까요?
에코?
에코 넣어서 조개 넣어놓고 쓰죠.
아니면 여기다가 장갑 넣을까요?
네네네. 거기 장갑 넣고.
아니 이거 6포수잖아 이거. 앞라인 터지는 거 상상 안 되잖아 이거.
그쵸, 그쵸.
와, 사라진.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래?
아니 이래? 어?
맞추면 1등? 장갑.
네, 장갑 묵죠. 예, 바이올렛 찍고 저 왼쪽 두 개 팔고.
네.
일단 도장을 빼죠. 도장 빼고 우르곳 주고 쓰죠 일단.
네. 일단은
그다음에 조개를 에코 주고 쓰죠 일단. 동글 다 왔어 이제.
네.
9렙만 가면 1등이에요. 여기 그냥 다 뚫리죠 그냥.
네. 앞라인 럼블이 궁 썼지만 바로 죽고. 그렇지.
오, 어디 갔노?
와, 우르곳 <laughs>
<laughs> 와, 아, 잠깐만 딜 뭐야? <laughs>
버그 아닌겨 형님 이거.
야, 버그 아닌데 이거.
<laughs> 뭐 먹지? 딜은 충분한 것 같아요 형님.
돌.
돌.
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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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아, 돌. 어? 기쁘!
어?
기쁘바이 가자.
이쁘바?
예. 우리 팀만 있으면 되잖아.
갈게요 형님. 네. 오, 바이올렛 붙어주면서.
오케이. 발로 붙이고. 됐다. 이대로 가입시다.
네.
이기면은 이즈 팔고 이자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상대 개세거든요.
가보자잉. 네, 앞라인 바이, 상대 바이 점사 바로 삭제.
우리 바이가 버텨주기만 하면 돼.
바로 삭제. 와, 이게 형님 딜이 너무 세가지고 상대가 이거 버티질 못하는데 형님. 그렇지.
와, 이걸 이겨?
보내주면서 다시 번 이자까지 깔끔하고요.
와, 이자 좋고요.
바이 하나 나와주면서 템 까주면서.
바이 좋고 템 까주고. 이거는 동이 방파가 날 것 같은데. 방파한 다음에 인피를 저 빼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고물상 있구나.
네네.
아, 너무 좋아요.
와, 와. <laughs> 아니 형님 없어져.
뭐고?
<laughs>
이게 다 어디 갔지?
아니 그냥 없어지는데요?
<laughs> 자, 그리고 오히려 여기서 살짝 져가지고 초밥 1순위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donggeul님.
아, 형님 그냥 여기 죽여서 1순위로 하죠.
아, 그것도 되죠.
네. 와, 데미지 봐라. <laughs>
뭐야 이거.
살살 녹는데요?
진짜 죽였네.
아, 세비카 없다. 아, 이러면은
아, 이 세비카가 안 나와.
이온 충격기.
아, 나 씨. 진짜.
뭐 먹죠?
테랑 먹죠.
예.
자, 일단 레벨업하고 일단 앨리스 집어서.
네. 비카햄. 제발요. 바이 붙여주면서
오케이.
뭐에 맞은지도
비카햄.
둘.
모를걸.
비카야.
제발.
비카야. 비카. 아, 여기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까비. 됐다, 됐다. 네, 포수 넣고 테락에 갑주.
갑주로.
그거 예, 그
와, 근데 만약에 투사 먹었으면은 와, 드레이븐 같은 거 빼면서 고밸류 그것도 할 수 있었네요, 그쵸? 비카 잡고.
고밸류 늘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늦긴 해요, 형님, 그쵸?
그리고 지금 바이 이성 돼가지고 그냥 이대로 1등일 것 같은데?
와, 그냥?
네.
패전국은
빨리 돌리세요, 빨리. 애들 찾기 전에.
<laughs> 네네.
빨리 돌리세요.
예.
앨리스 대신 스웨인 올리고 빨리 돌리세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돈 없는데요, 형님.
아, 돈 안 되지.
예.
일단 돌려보세요, 한 번 더.
와, 근데 이거 투사 상징 먹어왔으면 빅토르 쓸 수 있었네, 와.
아니, 이제 바이가 이성이에요, 동글님, 저희가.
맞아요, 바이가.
그러니까 그 일성 바이가 아니에요, 지금.
와, 데미지. 와.
봐봐, 봐봐. 아니, 그냥 1등이야.
와. 투사 왜 먹었는데, 이 자식아. 투사 키지?
가렌 견제, 가렌 견제. 핑 찍으세요, 빨리.
가렌 견제.
동글 빨리 핑 찍, 대놓고 핑 찍으세요, 그냥.
날쌘 한 마리 가고 있다.
날쌘 마리 가고 있다.
<laughs>
<laughs>
나의 빛으로.
뭐라? 뜰 때 됐는데?
내가 와서 놀랐나요?
오, 그렇지.
와우.
아이템.
이제 다 돌려서 가렌만 찾으세요.
네, 형님. 템 뭐 먹을까요, 일단? 블루세비카 버프된?
아, 네, 뭐 그렇게 하시죠. 아니, 도장 줘야 되는데? 아, 됐다, 넘어가자.
해볼만까지 줄까요? 네.
아, 예, 예, 그렇게 합시다. 네, 가렌만 찾으세요, 빨리.
예.
가렌만 견제하면 1등이야. 돌리세요.
내 방식.
자꾸 빼주지도 마.
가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가렌, 저기 대기석에서 왔다 갔다 해주세요, donggeul님.
<laughs> 왔다 갔다.
저 보라고.
왔다 갔다, 오케이.
그렇지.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렇지. <laughs> 가라, 이 자식아.
<laughs> 잘 가라. 예, 가렌 팔아주시고.
팔아주면서. <laughs> 예.
예. <laughs>
와, 여기도 세긴 한데, 형님. 배치 안 바꿔도 그냥 이기나요?
아, 그럼요.
일단 사이온. 톡톡 평타에 궁 깨지고 코르키 궁 썼을 때, 아니 삼성 코르키인데요 이거? 와.
<laughs> 진짜 삼성 그렇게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삼성 코르키인데요? 아니 상대도 사실 풀연승 때려가지고 개사기친 지배자인데 8투사 6포수 그냥 평타에 사이온 궁 바로 빠졌고 코르키 궁극기 들어가면은 바로 그냥 모데카이죠.
와, 모데 어디 갔노?
<laughs> 삭제. 오!
아예 donggeul님 피가 차요, 얘네들.
아 맞죠.
그리고 이거는요.
오! <laughs> 뭐 이기죠?
잠깐만, 잠깐만. 저 이거 찾아야 된다. 이거 해보자는 것 같은데, 임마.
한번 해보자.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좀 해보자 그래.
일단은 바이 잘 뜨고 있긴 한데요.
아니, 이거 투사 한 시간 먹었어도 저 도장 바이 해가지고 하면은 진짜 무조건 1등인데, 아.
상대 좀 많이 센데 이제?
잠깐만, 이제 좀.
뚫리는데 좀? 와, 근데 이걸 이겨?
아, 근데 이걸 이긴다고? 이걸 이기는 것도 신기하긴 하다.
이기긴 했다잉. 와.
와!
빅토르 이성인.
아니 잠깐만. 아, 이 판 뭔데? 빅토르 맵인가요?
<laughs>
아!
빅토르 맵이긴 합니다, 형님.
아니 어쩐지.
잠깐만.
예?
잠깐만. 앨리스 궁 맞으면 진짜 비상인데?
아니 이거 워윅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안 맞았어요. 모데카이저 잡았고.
근데 왜 아까보다 뭐 할만한 것 같지 더?
아, 형님 그 말.
빅토르가 닥치라는데요?
투사로, 아. 세비카 이성 찍으면 이기겠다. 어? 메리성.
에?
메리성.
적당히 하이소요. 아니 왜 하필 빅토르 맵이야?
와, 지금. 적당히 해라, 진짜.
아니 이거 빅토르 맵만 아니어도 그냥 개처 바르는데 진짜. 안돼 안돼.
바이 팔까, 형님?
바이 팔죠. 팔고 붙여.
아, 비카 뜨게 해줘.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
비카도 안 뜨네. 햄을.
그냥 크라운 가드나 먹죠. 적투? 뭐 아무거나.
와, 이 자식 6호 이성을 3개를 찍어버리네.
어디 두들겨 볼까?
아, 와, 근데 모데카이저 바로 잡았고. 데미지 말 안 되는데, 진짜.
워윅이 말 안 된다는데 이제 거결 들어가갖고.
와. 와, 이건 아니지. 와, 6호 이성을 3개를 찍어.
아니 근데 우리 진짜 아까 투사 상징 먹었으면 우리도 진짜 이거 투사 오익하고 이거 해갖고 1등 할 수 있어 진짜로.
그니까요. 와, 우리를 견제하네. 1등을 견제하지. 우리 투사상직 먹었으면.
그러니까 아, 나.